감히 국민을 대신하여 묻습니다. 응답해 주십시오. 변명과 궤변, 핑계, 남탓만을 하실 거라면 그런 답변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억지로 만들어낸 가짜 민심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국민의 위대한 저항입니다. 저는 이 위대한 저항에 감사와 존경을 느꼈습니다. 이 사태에 이를 때까지 도대체 자유한국당은 무엇을 했는가? 하는 일마다 편법과 위법, 힘의 논리로 과정은 비틀어지고 굴절됐습니다. 정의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을 습관적으로 늘어놓았습니다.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의회의 존엄성은 그토록 가벼운 것이었습니까? 얼마나 깨끗한 척 자신들을 포장했습니까? 훨씬 더 추악한 불의의 기득권 집단이었습니다. 내로남불과 이중성은 더욱 치를 떨게 만듭니다. 그 수법과 정도는 훨씬 더 집요해졌습니다. 이들이 민주, 평등, 공정 그런 단어를 교묘히 빌려 국가 기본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기만당한 국민의 실망과 상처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손가락이 너무나도 원망스럽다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지난 2년 반 왜 뒷수습은 국민 몫이어야 하는 것입니까? 하지만 끝끝내 사과 한마디 안 하는 뻔뻔한 여전히 지지층만, 홍위병만 바라보고 가겠다는 겸허한 마음으로 투쟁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 사태로 멈출 것이라는 기대는 착각일 뿐입니다. 대한민국 3대 헌법 파괴 세력과 단절해야 합니다. 역설적이게도 이 3대 파괴 세력은 소수입니다. 이 소수가 건전한 다수를 쥐락펴락하며 헌법 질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그동안 참고 또 참았습니다. 언젠가는 정신 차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국민 인내심의 임계점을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오죽하면 평범한 국민들이 앞다퉈 광장으로 쏟아져 나왔겠습니까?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민의의 전당은 무엇을 위해 존재합니까? 20대 국회는 완전히 실패해버렸습니다. 의회의 일원으로서의 정체성과 책무를 방기해 무책임을 보였습니다. 패스트트랙, 긴급안건 조정위 등 여러 장치가 자의적이고도 억지스럽게 해석되고 왜곡되어 결국 다수의 횡포와 도구로 전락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음 21대 국회에 이 민의의 전당을 물려주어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